팅팅팅.
빠라바라밤빰빰빠람. 우와, MR 봐. 진짜 옛날 거야.
밤비는 하염없이
아, 너무 잘하신다, 진짜.
내 가슴을 적시는데
아, 좋아, 좋아.
그 누구를 찾아왔는가. 태종대의 밤은 깊은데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도 자꾸만 떠오르는 얼굴.
아, 잘한다. 아유, 강문경.
아니 뭐 이건 이겼다고 볼 수 있어요.
아, 이거 독특하다, 독특해. 아, 이제 마음이 편안하네요. 오셨어요. 뽕신이 오셨습니다.
밤비는 부슬부슬 내 가슴을 적시는데
너무 좋아!
그 누구를 못 잊어왔나. 태종대의 밤은 깊은데 끝없이 부서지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도 애꿎은 눈물 또 눈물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도 자꾸만 떠오르는 얼굴.
아, 마지막 좋았어. 아, 좋았어. 마지막에 태종대 종을 딱 쳤어. 진짜 트로트 같다.
팅팅팅.
바라바라 밤밤밤 빠람. 우와, MR 봐. 진짜 옛날 거요.
밤비는 하염없이
아우, 너무 잘하신다, 진짜.
내 가슴을 적시는데
아, 좋아, 좋아.
그 누구를 찾아왔는가. 태종대의 밤은 깊은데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도 자꾸만 떠오르는 얼굴.
아, 잘한다. 아유, 강문경.
아니, 뭐 이건 이겼다고 볼 수 있어요. 아, 이제 마음이 편안하네요. 오셨어요. 뽕신이 오셨습니다.
밤비는 부슬부슬 내 가슴을 적시는데
너무 좋아!
그 누구를 못 잊어왔나. 태종대의 밤은 깊은데 끝없이 부서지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도 애꿎은 눈물 또 눈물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도 자꾸만 떠오르는 얼굴.
아, 마지막 좋았어. 아, 좋았어. 마지막에 태종대 종을 딱 쳤어. 진짜 트로트 가수 같다.
팅팅팅.
빠라바라밤빰빰빠람. 우와, MR 봐. 진짜 옛날 거야.
밤비는 하염없이
아, 너무 잘하신다, 진짜.
내 가슴을 적시는데
아, 좋아, 좋아.
그 누구를 찾아왔는가. 태종대의 밤은 깊은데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도 자꾸만 떠오른 얼굴.
아, 잘한다. 아유, 강문경.
아니 뭐 이건 이겼다고 볼 수 있어요.
아, 독특하다, 독특해.
아, 이제 마음이 편안하네요. 오셨어요. 뽕신이 오셨습니다.
밤비는 부슬부슬 내 가슴을 적시는데
너무 좋아!
그 누구를 못 잊어왔나. 태종대의 밤은 깊은데 끝없이 부서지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도 애꿎은 눈물 또 눈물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가 삼킨 첫사랑 잊는다 잊으리라 다짐을 해도 자꾸만 떠오른 얼굴.
아, 마지막 좋았어. 아, 좋았어. 마지막에 태종대 종을 딱 쳤어. 진짜 트로트 가수 같다.